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입니다. 운전면허는 있어도 여전히 주차가 어려운 장롱면허 및 초보 운전자들을 위해 오늘 또 연구하고 개발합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초보 운전자분들께서 경우에 따라 차를 끌고 외출하시다가 주차를 해야 되는데 때로는 <laughs> 전진주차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물론 전진주차 공식을 사용해서 공식대로 주차를 한다고 하면 전혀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번 시간 대발이 영상을 통해 전진주차 완전 정복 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운전학원 및 도로 연수업체에서 활동하고 계신 강사님들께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그까이 먹고 뭐 대충 대충 찔러 넣으면 전진주차라고 대충 소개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딴 식으로 하는 것이 전진주차가 아닙니다. 이렇게 전진주차를 얄팍하게 알려줘 놓고서는 감으로 해라고 감으로 해라고 설명을 하고 교육을 해요. 주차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죠. 후진, 평행, 전진. 전진주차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주차 칸과 칸 사이에 주차를 해야 되는데 전진주차를 한다. 차폭감이 없어요. 어느 시점에서 핸들을 조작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부딪힐까봐. 그 차폭감은 그러면 알려줘야 전진주차를 연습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까지 진도를 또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힘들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꽂아 넣는 게 전진주차라고 배울 필요 없다라고 지금 이 시각 얄팍하게 교육하고 있는 강사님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전진주차가 아닙니다. 전진주차는 주차칸과 내 차와의 간격을 1m가 아니라 차량 한 대 간격을 띄워주시는 겁니다. 공식은 주차칸의 두 번째 선과 뒷바퀴가 일치하면 되는데 뒷바퀴 위치가 어디쯤 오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운전석에 앉아있는 운전자의 어깨 또는 문짝 손잡이, 운전석 문짝 손잡이가 주차칸의 가운데쯤 오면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모두 감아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자신이 알고 있는 앞범퍼 끝까지 가셨다가 기어부터 후진으로 변속해 주시고 핸들은 반대로 또 끝까지 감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기어부터 변속하지 않으면 앞차와 쿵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바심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차가 후진을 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것이지 훌치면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세워져 있는 차량과 부딪힐 염려하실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요렇게 후진을 합니다. 최대한 후진을 해보는 건데 후방 카메라 및 감지기를 적극 활용해서 후진하시다가 더 이상 후진할 필요 없겠죠. 왜? 주차칸 입구가 열려 보이죠? 그러면 또다시 기어부터 변속해 주시고 핸들을 조정하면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조정하면서 딱딱딱딱 각이 나오면 좋지만 딱딱딱딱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후진 주차보다 전진 주차가 훨씬 어렵습니다. 평행 주차보다 전진 주차를 초보 운전자들에게 교육하기에 훨씬 어렵습니다. 왜 어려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부러 카메라 없앴어요. 후진 주차되어 있는 차를 주차칸에서 뺄 때에는 어깨선만 맞으면 내륜차 외륜차 걱정 없이 핸들 스티어링 휠 조향했으면 돼요. 전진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뒤가 안 보입니다. B값 넣어줘야 돼요. 우리 차가 주차칸으로부터 출차하겠다고. 그리고 우리 차량의 앞범퍼 끝이 어디까지 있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상체를 <laughs> 내밀거나 턱을 쑥 뺍니다. 그런다고 보이나요? 보이지 않습니다. 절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세워져 있는 옆차 범퍼와 부딪힐까봐 핸들을 어느 시점부터 돌려야 되냐? 소나타 및 K5 기준으로 해서 와이퍼 위치가 옆차 범퍼 끝과 일치했을 때 핸들을 조향해 주시면 되시고요. K3 아반떼 기준으로 사이드 미러와 옆차 범퍼 끝이 일치했을 때 핸들을 조향해 주시면 됩니다. 대발이의 차량은 소나타 및 K5이기 때문에 와이퍼 위치까지 나온 다음에 핸들을 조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딪히는지 안 부딪히는지 보십시오. 제발 봤다! 그러면 따라해 보십시오. 대발이는 대발이고 나는 안 되겠다. 나는 부딪힐까봐 안 되겠어. 제발 좀. 그러면 제 영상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진하시는 거예요. 후진하면서 출차를 하는데 뒤에 어디까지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카메라가 감지기가 없으면 어렵다는 겁니다. 최대한 뒤까지 가셨으면 이런 식으로 기어를 또다시 변속해 주시고 핸들을 조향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이상 대발이랑 안전운전의 대발이었습니다.